한미연 참고인 제자리 들어가셔도 됩니다.
아니, 삼 분은 주시겠다는데 그건 안
네.
질의 중에 왜, 왜 위원장이 끼어서 자기가 질의를 해요?
됩니까? 지난번에 박지원 의원님, 서영교 의원 주신 거는 되고요.
저도 신성 발언하겠습니다.
자, 이성윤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위원장의 질의 진행에
뭐 저도 해. 여기 안 줬는데 저도
예,
의사 진행에
어떻습니까?
이성윤입니다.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발언이 종료된 이후에 위원장의 말을 끊고서
이거는 왜 안 해요?
왜 제 얘기가
위원장의 말을 끊고서 옆에 있는 위원이 내 발언을 양도하겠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 위원장이 남의 발언을 끊었잖아요, 지금.
그건 위원장의 의사 진행이 아니죠. 네, 위원장이 위원님 여러분에게 의사 진행을 양도한 바가 없습니다.
위원장이 지금 발언 중에 끼어서 지금 이렇게 한 건데.
자,
아니, 마무리를
자 이성윤 이성윤 의원님 질의 시작해 주십시오.
예. 예, 이, 이성윤입니다.
아, 박시영 의원님도 주셨잖아요, 며칠 전에.
제가 발언하겠습니다. 조용히 계십시오.
아, 가만 좀 있어봐요, 좀.
제가 발언하고 있습니다.
진짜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참,
발언 방해하지 마세요.
신동욱 의원 깡패예요?
무슨 말?
좀 진행하고 그 다음에 또 받으세요.
거의 깡패 수준이야, 정말.
언제 줬습니까?
자기 발언 시간에
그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준 적 있어요?
그 다음에 하든지 얘기하시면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언제 줬냐고, 그러니까.
응?
그 다음에 언제 줬냐고요, 발언권을.
깡패예요 지금?
거의 깡패 같아, 하는, 하는 행동이.
아니 저도 안 주셨어요.
언제 발언권을
저도.
에이.
발언권을 줘야지 말이야, 제대로 하는 거죠.
주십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 보세요.
지금 하루 종일 떠들고 있잖아요. 예?
공정하게 하면 저 한마디도 안 합니다.
우리가 정쟁을 안 하려고 조용히 있는데 하루 종일 떠들잖아요.
공정하게 하면 한마디도 안 합니다.
예?
저.
하루 종일 떠들어요.
공정하게 좀 진행 좀 하세요, 그러니까. 다 끝나가는데, 국감도.
그만하세요. 신동욱 의원 그만하세요.
좀 유종의 미를 거둘 줄 알아야지. 왜 이렇게 사람 발언권을 주지도 않고.
그만하세요. 아니 여러분은 위원장님하고 위원회 차이도 모릅니까?
좀 하게 해주던지 다 끼어들어갖고
자,
아, 위원장. 위원장님한테 그렇게 계속 대듭니까?
위원장은 위원 발언 중에 끼어들면 되냐고요?
본인들은 본인들의 하면서
다른 데 가서 봐요. 위원장한테 그렇게 대드나?
누가 끼어들어요, 남의 발언 중에 위원장이.
하면서 지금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멈춰, 시간,
신동욱 의원 그만 대들어요.
저희도 유가 많습니다.
시간 멈추고 다시.
그러나 여러분들이 친윤이니 아니니 하면서 검찰을 증인 다루타고 죄, 죄인 다루타고 어?
시간 다시 주세요. 다시.
이렇게 해서 검찰을 여러분들이 다
다, 발언 다시 주십시오.
자, 이성윤
발언.
누가 검찰을 죄인다로 뜻합니까?
의원님의 발언을 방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경고합니다.
잘못된 걸 지적하는 거지 누가 죄인다로 뜻합니까?
마무리를
자,
검찰은 검찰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시간 멈춰 주십시오.
자, 나경원 의원에 대해서는 발언 제한을 하겠습니다.
무슨 발언 제한을 하십니까?
그만하세요.
자, 이성윤 의원님,
박균택 의원님이 무슨 발언했는데?
의원님 다시 발언을 시간 넣어주십시오.
네, 네, 새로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뭐 본인 멋대로입니까? 발언 제한권이 마음대로
예.
네, 새로 진행하겠습니다.
마음대로 개입되는 겁니까?
예. 예, 전주 출신 이성윤입니다.
그거 똑바로 좀 하면 누가 소리를 질러?
제가 아침에 오전에 우리 검찰 대검 차장께서 말씀하시는 거, 보완 수사도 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하는 제이 저지선 또는 제이 어, 방어선이 돼야 된다, 이런 말 듣고 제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검찰이 왜 이렇게 됐는지, 왜 직접 수사권을 모두 뺏기고 수사기소 분리가 됐는지 근본적인 성찰을 해보십시오. 과거에 인혁당 사건, 사법역사상 가장 지옥스러운 사건이 검찰이 기소해서 사형 선고해가지고 그 다음날 새벽에 여덟 명을 집행했고요. 그게 검찰이 기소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가장 유명한 사건 많이 있잖아요. 김학의 사건.
검찰이 뻔히 알면서 두 번이나 경찰에서 기소 의견 올라온 거 검찰이 모른다겠습니다. 이 보완수사권 그때 잘했으면요, 국민들께서 주지 말아도 검찰 보완수사권을 줄 거예요. 제가 정말 우리, 우리 대검 차장님이나 검사장님들 나와 계시는데 왜 국민들께서 수사기소 분리하고 검찰 폐지하는지 이유를 모르고 계신가 지금도. 국민들이 다 보고 계세요. 제가 저도 작년까지 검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와보니까 검찰만큼 오만한 조직이 없어요. 과거에 우리 선배들은 교도소 체험을 했어요. 아시죠? 구치소 체험. 그런데 제가 수사 재판 받아보니까 검사들이 다 한 번씩 재판 수사 받아보면 국민들의 심정을 이해할 거라 생각합니다. 오만하기 그지없어요. 검사들이 세상이 전부예요. 자기들, 자기들은 암전무결하고 무오류이고 국민들은 다 죄인이고 거짓말하나 생각하고 그런 거예요. 지금 말씀을 봐요. 법, 법안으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것 같다가 현재 제도들에서 잘못했다고 비판하는 겁니다. 국회의원들한테 책임지라고요? 국민들한테 책임지라고 똑같은 겁니다. 그럼 검사들은 국민들 위에 있는 겁니까? 좋습니다. 제이 방어선, 제이 저지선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전제는 경찰이 놓친 부분을 검찰이 찾아내야 한다는 것인데 김학의 사건들은 왜 못 찾아놓고 그렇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보완수사를 많이 해가지고 많이 찾아냈습니까? 몇 개 극소수 얘기를 들어가지고 우리한테 보완수사권을 줘라? 이럴 때가 아니에요. 정말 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윤석열이 그렇게 했어요. 기소해가지고 무죄 나더라도 대법원에서 무죄 나더라도 그 인생 결단난다. 그런 칠십팔 년 동안 수많은 국민들이 원성에 쌓여서 검찰에 해체되는 겁니다. 검사 기소해가지고 무죄난 사람 제대로 사과하고 책임지겠다는 사람 한 명이 있었습니까? 있었어요? 뭐 평정 받으면 된다? 말도 안 되는 소리 마세요. 보완수사권 달라고 하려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아야 된다. 국민들이 우리 검찰한테 보완수사권 좀 주세요. 이렇게 하기 전까지는 제발 뭐 제이 저지선이니 뭐 제이의 방어선이니 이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송석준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